성경통독 묵상의 시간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열렬한 소원의 일천 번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열왕기상 삼 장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왕의 아들들의 치열한 왕자의 난에서 왕권을 이어받은 인물입니다. 왕자 압살롬이 그리고 왕자 아도니야가 아버지의 왕권을 빼앗으려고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왕자들 사이에 치열한 왕자의 난이 일어난 이후에 최후의 왕권을 차지한 인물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솔로몬은 왕이 되었을 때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그리고 왕위에 오른 이후에 당장 자신의 왕권에 반대하였던 형 아도니야와 제사장 아비아달, 군대 장관 요압과 시므이를 모두 제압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솔로몬은 정략 결혼을 통해서 애굽과 동맹을 맺어 주변국들과 평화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등장한 사건이 바로 열왕기상 삼 장에 있는 다윗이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일천 번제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드린 일천 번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때 한국 교회에서는 이 일천 번제를 일천 번 드리는 번제로 번역하여서 일천 번제 헌금으로 적용시켜서 한때 이것이 한국 교회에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헌금을 일천 번 드리는 것으로 적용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뜻은 일천 번 드린 번제로 보기보다는 일천 마리의 제물을 번제로 드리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원어와 본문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정확하게 어떤 숫자적인 일천 번제의 의미보다는 과장된 것으로 실제 숫자보다는 어떤 내용적인 면, 의미적인 면에서 열렬한 소원을 뜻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일천 번제는 일천 번의 번제나 일천 마리의 번제물을 드리는 어떤 그런 숫적인 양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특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드리는 열렬한 소원의 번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엘렌 지 화잇은 천구백오 년 리뷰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그의 신임하는 사람들이 드린 이 희생 제물들은 하나의 형식이 아니라 특별한 도움을 구하는 그들의 열렬한 소원의 표시였다. 그들은 그들이 위탁받은 책임을 감당할 만한 힘이 부족함을 알고 있었다. 솔로몬과 그의 신하들은 민첩한 마음, 넓은 마음, 친절한 정신을 간절히 소원하였다. 결국 솔로몬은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위에 오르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특별한 도움을 구하기 위하여 특별한 헌신 예배를 드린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다면 작정 기도를 하거나 금식 기도를 하거나 특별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고 라고 물었을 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이러한 다윗의 간구를 통해서 그가 얼마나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자신의 연약함에 대한 인식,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부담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절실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결단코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특별하면서도 간절한 헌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책에서는 일천 번제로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나의 힘으로 도저히 불가능함을 깨달았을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필요할 때에, 하늘을 향하여 열렬한 소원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솔로몬이 드린 그 열렬한 소원의 일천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저는 요즘에 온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 통하여서 온 인류가 셋다운돼가는 이 과정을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 마음속에 드는 한 가지 생각은 인간의 속수무책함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가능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태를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열렬한 특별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마 솔로몬은 왕위에 오르고 난 이후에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작은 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 없이는 불가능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지혜를 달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응답을 받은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속수무책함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온 인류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서 고통받는 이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하나님의 응답받는 그런 특별한 간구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어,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도 솔로몬 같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헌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